이혼 소송도 하지 않고 상간소송도 하지 않겠다는 경우입니다. 부정행위를 발견했지만 나는 가정 잘 지켜야 되고 남편하고 잘 해보기로 약속이 됐기 때문에 아무런 책임을 묻지 않고 이대로 사건을 좀 덮어보겠다, 이런 경우가 있겠습니다. 좀 드문 케이스긴 하죠. 그런데 이때 아셔야 될 점은 소멸시효라는 개념이에요. 그러니까 문제를 제기하는 게 법원에다 제기하는 건 다 시간이 정해져 있거든요. 부정행위를 발견하고 이혼을 하셔야 된다. 그럼 부정행위를 발견하고 6개월 안에 이혼소송을 하셔야 부정행위 사유를 이혼 사유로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상간소송도 마찬가지인데요. 상간소송은 불법행위 책임이기 때문에 불륜행위를 정확히 안 날로부터 3년 이내에 그 책임을 물으셔야 법적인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. 내가 차후에라도 관계가 틀어지거나 뭔가 내용이 잘못되거나 남편이 다른 태도를 보이거나 했을 때는 책임을 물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런 시간 제한이 있다는 점을 알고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.